이거 넣어도 되는데 전에 넣어서 했어. 작년에는 넣어서 했어. 근데 올해는 이거 고등어 지져 먹으려고. 쫑지 뽑을 때 뭐 보통 묻어 있으니까 요, 여기 끝에 이거 잘라내.
여기는 버리고.
응. 뭐 조림해 먹으면 돼.
근데 왜 조림해 먹을 때 이거를 넣어?
이거 해도 되는데 이게 조금 둥둥 뜨더라고.
음, 싼 거야?
응. 딴 때 이만 원에 못 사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왔어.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면 싼 거야.
그럼 이거 일 년 먹는 거야?
이거 일 년도 더 먹게 생겼어. <laughs> 아이고, 일 년 더 먹어도 변하지도 않아. 물기 빼갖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고등어 졸일 때 넣어서 해 먹었어. 괜찮더라고. 때 묻은 거 조금 빗겨지라고.
빨래한다, 빨래.
응, 살살 문지르면은 물이 시커멓게 나와.
시커멓게 나와?
조금 검잖아. 이렇게 해갖고 두 번 씻고, 두 번 씻었으면은 이렇게 해갖고 물을 뿌려.
응.
그럼 세 번 씻는 거지? 지금 건진 거라 이게 물이 쭉 빠져야 돼.
응.
물 한 여덟 컵 정도? 그 정도? 여덟.
진간장?
응.
엄청 많이 들어간다.
여기 다 들어갔네.
<laughs> 줘봐, 그거 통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 일 점 칠 리터짜리인데.
응. 그거 두 개만 넣고 끓여.
다른 거 안 넣고?
이따 식초는 끓인 뒤에 넣으면 돼.
뚜껑은 안 닫고?
넘쳐 잘못하면 그냥 해. 팔팔 끓으면 불 꺼.
이거 식혀?
안 식혀도 거진 식어. 하는 동안에. <laughs> 설탕 일곱 개만 넣어봐. 뜨거운 데다 이렇게 넣고 줬으면은 바로 녹아. 소주 한 세 컵.
먹고 취하는 거 아니야?
안 취해.
<laughs> 식초?
응.
내 컵 넣었어?
응. <laughs> 좀 사다 놓은 게 떨어져서 한 컵 딴 게야.
<laughs> 그럼 어떡해?
태운 게 없네. 대충 해먹는 거지 뭐 어떡해. 매실액 조금만 넣고. 이거 부족해가지고 작년에 장아찌 했던 거 그거 곡물 이거 넣는 거야. 딴 때도 엄마 이렇게 넣어서 해먹거든.
이 간장 더 부어야 될 것 같은데?
여기 있어.
거의 딱 맞다, 그치?
이렇게 딱 될 때까지 잘라가지고 여기 눌러갖고 이렇게 탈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로 들어가.
응. 왜 하는 거야?
뜨지 말라고. 접시가 안 들어가잖아.
마늘쫑장아찌 완성.
이제 이걸 접시로, 안 쓰는 접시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우유로 안 솟아. 이렇게 하면 이제 숨 죽으면 쑥 들어가. 이게 생 거잖아.
응.
그 물이 나오잖아.
응.
그러니까 삼, 사일만 저기에도 이게 쑥 들어가.
응.
그럼 그 물 빼가지고 냄비에 닦아갖고 끓여.
응. 응.
그래갖고 식걸랑 다시 여기다 퍼. 푹푹 끓으면 돼. 막 달궈서 쫄아들게 하지 말고. 딤채 야채 하는데 글로 들어가면 돼.
응.
딤채에 넣기 전에는 상온에 보관했다가 한 일주일 있으면 넣어도 돼.
완성.